안녕하세요, 뜨락식물입니다. 아, 얘네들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한번 보세요. <laughs> 제가 그동안 가재발 소개하면서 몇 번인가 이, 아, 얘가 신찮다고 신찮다고 작년 봄에 분갈이를 했는데 왜 이리 신찮냐고 어, 몇 번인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언제 시간 있을 때 한번 시간 내서 어, 한번 엎어보겠다고, 화분을 한번 엎어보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미루다 미루다가 오늘 드디어 화분을 엎었습니다. 엎었는데, 아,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아이고, 뿌리가 완전 개사 다 했습니다. 음, 이렇게. 얘가 칼라 가재발이라 갖고 좀 특별해 가지고 어, 좀 아끼는 부분도 있는데, 아, 아끼는 녀석인데, 얘가 제가 키우기 시작한 지가 한 칠 년 됐습니다. 칠 년. 한 칠, 팔 년, 칠, 팔 년 되지 싶은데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아무튼 이게 오래된 녀석입니다. 오래된 녀석인데, 어, 이렇게 뿌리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어, 어, 지난번에 꽃을 얼마나 예쁘게 예쁘게 피워줬는지 아주 진한 분홍색을 해가지고 꽃을 너무도 예쁘게 피워줬습니다. 그 꽃을 피워주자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아이고, 내가 얼마나 미안한지. 어떡해. 그나마 이 몸 상태는 싱싱하고 이래가지고 요 몇 녀석만 말랐는 것 같아가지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몇 녀석이 아닙니다. 좀 많이 개사됐는데 완전 뿌리는 다 개사됐습니다. 완전 완전 다 개사됐습니다. 아, 참 안타깝고 정말 미안하고 얘네들한테, 어? 왜 내 미루고 바로바로 했어야 되는데 미루고 미루고, 아이고 한번 엎어봐야 되겠다, 한번 엎어봐야 되겠다 맨날 그 이야기만 하고, 아, 정말 아유, 참 아이고 할 말도 없습니다. 제가 그래도 어, 가재발 뭐 이런 거 물렀는 거 살린 데는 좀 일각이 있는데 얘네들은 도저히 어, 자신이 없습니다. 이 정도 돼 갖고 도저히 자신이 없고 아마 얘네들은 어, 정말 회생하기, 회생하기가 힘듭니다. 좀 오래됐는 것 같아요. 좀 오래됐는데, 아, 이 정도 될 때는 얼마나 몸살을 앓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아이고, 내가 미안해 갖고 어떡하면 좋습니까? 요네, 요 녀석들은 그나마 어, 몸뚱이가 어, 싱싱하기 때문에 어, 뭐 또 요, 요 소독 좀 해가지고 어, 심으면 되게 안 되겠습니까? 그랬는데 하, 이렇게 이렇게 놔뒀다니, 이렇게. 예? 참 무책임하죠. <laughs> 아, 근데 제가 원인을, 원인을 가만히 파악을 한번 해봤습니다. 흙도 보니까 뭐 작년 봄에, 작년 봄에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 나쁘게 생각 안 했었는데, 아, 분갈이를 잘못했던 것 같아요, 작년에. 왜냐면은 요 화분 깊이가 아주 깊은데, 어, 좀 깊은 편입니다. 좀 깊은 편인데 요, 요 난석, 굵은 난석만, 어, 깔아주고 요 흙을 해갖고 심었는데, 이게 화분이 너무 깊다 보니까, 어, 물 빠짐이 원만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어, 어, 불성실하게 흙을, 어, 갈았던지, 아, 제 자신이 진짜 부끄럽습니다. 부끄러워. 그래서, 어, 지금 다시 새로 할 때는, 어, 새로운, 어, 흙하고 요, 요 스티로폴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스티로폴 좀 넣고, 어, 계란 껍질을 좀 더 섞어 가지고, 어, 새로 안치 보겠는데, 이 지금 분갈이를 잘못해 갖고, 어, 제가, 제가 제 잘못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고생시켰던 것 같습니다. 칼라도 예쁘게 보여주고 꽃도 너무도 예쁘게 보여주고 하던, 어, 이 친구들을 제 실수로, 실수로 이 흙을 너무 잘 쓸락하다 보니까, 어, 물 빠짐이 안 돼 가지고, 어, 이런, 이런 일을, 어, 초래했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러면 좀 미리 이상하다 싶어 갖고 엎어야 되는데, 근, 근 일 년 작년 봄에 갈았으니까 근 일 년 동안 이렇게 내뒀으니, 아, 얼마나 무책임하고 얼마나 미안하고, 음, 이래가 되겠습니까? 이래가. <laughs> 이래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새로운 흙으로, 어, 해가지고 요 스티로폴 좀 넣고, 어, 물 빠짐이 좀 웬만하도록 난석도 좀 섞어 가지고, 여기 지금 난석, 난석 준비해 놨고, 난석하고 스티로폴 좀 넣고, 어, 계란 껍질 좀 많이 넣고 이래 가지고, 음, 다시 한번 얘네들을 살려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지금 자, 어, 조금 전에 그 소개했던 이 녀석들, 어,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해갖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스티로폴 좀 넣고, 어, 저 난석 큰 거, 굵은 거 섞어 가지고, 어, 요 밑에 좀 높게 채워 가지고 일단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심으면서, 어, 지금 어, 뿌리 없이 살라고 나부대고 <laughs> 나부대다가 이렇게 여기 쫀쫀하게 막 너무도 많이 달고 나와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막 끝에 어, 너무도 많이 달고 나와가지고 이 정리를 다 해 주었습니다. 정리를 해가, 해가지고 요 다 따주었고, 따주어 가지고 이렇게 정리해가 지금 어, 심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일단은 요것도 어, 삽목택이니까 어쩌기나 <laughs> 뿌리를 어, 건강하게 어, 소생해 가지고 어, 얘네들이 어, 잘 살아나서 어, 예쁜 꽃을 또 <laughs> 보여주기를, 미안하지만도 <laughs> 이 말 하는 자체도 미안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쁘게 좀 어, 소생해 가지고 건강하게 어, 예쁜 꽃을 달 수 있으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해가 심었고, 일단 요 녀석들은 내가 살릴 자신은 없는데 정리를 해가 일단 또 제가 하는 방식으로 어, 물에 한 그 뭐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또 한번 어, 담가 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살릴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살려보고 어, 이렇게 이제 어, 칼라 가재발, 음, 칼라 가재발 어, 분갈이 잘못해가지고 죽일 뻔 했는 녀석 어, 이렇게 지금 어, 정리를 다 해가 심어 보았습니다. 조금 전에 어, 어, 그 심었던 심었던 칼라 가재발 어, 가재발입니다. 어, 뿌리가 다 개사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다가 안착시켰습니다. 여기다가 안착시켰는데 어, 햇빛 너무 보면 안 되니까 어, 여기 여기 통로, 요 통로 통로에다가 요 어, 햇빛 많이 안 들어오는 쪽으로 여기 안착시켰고, 어, 마무리는 여기 어, 소림마사 소림마사로 어, 요렇게 어, 덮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왜냐면은 어, 뿌리가 개사했기 때문에 음, 수분을 좀 유지시켜 줘야 됩니다. 뿌리 내릴 때까지 수분을 좀 유지시켜 줘야 되고, 지금 현재는 어, 물은 안 좋습니다. 어, 가재발이나 개발 삽목 방법은 음, 물 삽목을 하든지 상토에 심든지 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이거는 좀 특별한 어, 어, 녀석이기 때문에 특별히 관리를 해야 됩니다. 왜, 왜 특별하냐? <laughs> 아시다시피 뿌리가 다 어, 개사된 녀석 아닙니까? 그래서 어, 정상적인 녀석이 아니기 때문에 어, 특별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음, 요렇게 지금 어, 물은 주지 않고 어, 그냥 어, 흙 수분으로 어, 이렇게 뿌리를 내리게끔 어, 여기다가 이렇게 안착시켰습니다. 시키는데 요거는 비누로, 비누를 한 오 일이나 어, 일주일쯤 덮어 놓을 겁니다. 왜냐면은 어, 수분 유지를 위해서 얘도 요 방법으로 요 양쪽 비누로, 어, 비누로 구멍은 크게, 어, 두 군데 뚫었습니다. 크게 두 군데 뚫어 가지고, 어, 요 비누로 씌워 놓을 건데 한, 어, 일주일 정도 비누로 씌워 놓을 겁니다. 어, 대체로 뭐 한 보름씩도 씌워 놨는데, 음, 전에도 그 가재발 다 물러 터져, 저거 뿌리 다 물러 터져 가지고 한 보름 정도, 어, 비누로, 어, 덮어 놨었습니다. 완전 덮으면 안 되고 그냥 햇빛만 안 보게끔, 어, 수분 유지하게끔, 어, 그렇게 덮을 겁니다. 덮을 거고, 요거는 완전 재생할 수 없는 녀석, 일단은 여기다가, 어, 한 열흘이고 뭐 보름이고 담가 놓을 겁니다. 어, 담가 놔 갖고 뿌리는, 어, 담그지 않고, 음, 뿌리는 담그지 않고 요 몸체만, 어, 잎만 지금 담가 가지고 한 뭐 열흘이나 보름 정도 담가 놓을 겁니다. 그래서, 어, 살릴 수 있으면 살릴 것이고, 또 뭐 살릴 수 없으면은, 어, 또 아쉽지만 할 수 없고, 이래서 최대한 요렇게, 음, 요렇게 지금, 어, 특별 관리를 위하여, 어, 여기다가, 어, 정착, 어, 안착시켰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오늘은, 어, 분갈이 잘못해서, 어, 개사시킨 칼라 <laughs> 가재발 살리기 프로젝트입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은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어, 칼라 가재발 살리기, 어, 또다시 한번, 어, 전에도 한번 또 소, 어, 다른 녀석도 그래 내가 살렸는데, 음, 어, 어, 오늘은 요 분갈이 잘못해가지고 <laughs> 전에는, 어, 생들깨 섞어가지고 거름 너무 독해갖고 다 죽이는 녀석이고 <laughs> 그래도 다 살렸습니다. <laughs> 그 요 녀석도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어, 살려가지고 예쁜 꽃을 볼 수 있도록, 어, 특별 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녀석들, 요 녀석들 딱 십 일 전에, 십 일 전에, 어, 칼라 가재발, 칼라 가재발 뿌리가 완전 다 개사됐는, 어, 녀석들, 요, 심어가 앉히고, 여기, 여기, 여기 완전 말라가지고 삐뚤어진 녀석들, 어, 일단 물에 담가가 살려보겠다고, 어, 일단 물에 담갔었는데, 어, 오늘이 한, 어, 오늘이 딱 열흘째입니다. 딱 열흘째. 딱 열흘째인데 요 건져 가지고 이제 어, 어느 정도 좀, 음, 통통해져 가지고 좀 제, 어, 살아났는 것 같아요. 살아났는 것 같아 가지고 그렇게 바짝 말랐는 녀석들이 어, 어느 정도 이렇게 통통 통통해진 것 같아. 완전 통통하지는 않지만은 한 열흘 담가 놨더니 지금 통통 좀 통통해졌습니다. 이렇게 좀 돌아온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이렇게 막, 어, 주렁주렁 하던 녀석들 일단은 요 다 따서 정리를 하고, 어, 요 녀석들 이제, 어, 심어가, 어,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딱 열흘 만에 건졌습니다. 얘가 기름, 어, 거름기 영양분이 있으면 안 되니까 순수한, 어, 영양가 없는, 어, 상토와 녹석토에다가, 어, 심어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순수한 상토와 녹석토만, 어, 해가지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어, 열흘 전에는 전혀, 음, 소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아주 희박했는데 그나마 한 열흘 물에, 어, 담가 놓으니까, 어, 조금 깨어났는 듯 하니까, 어, 앞으로 뿌리 내린 데는, 어, 또 정성을 다 해가지고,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켜봐야 되겠고, 어, 요는, 얘는, 얘는, 음, 요 녀석은, 어, 열흘 전에 그때, 음, 완전, 어, 뿌리 괴사되는 그거 소개하면서 이렇게 그때 심어가지고 비누로 당분간 좀 쉬어 놓는다 했는데 비누로는, 어, 벗겼습니다. 벗겼는데, 어, 심고 나서 물 한 번도 안 줬습니다. 그때도 안 줬고 아직까지도 딱 열흘인데 열흘, 어, 됐는데도 아직 물 한 번도 주지 않았습니다. 주지 않았는데, 음, 보니까 상태는 보니까 좀 깨어난 듯 합니다. 이렇게. 예, 좀 깨어난 듯 하니까, 어, 이 친구는 아무래도, 어, 어, 뿌리 앞으로, 어, 뿌리 내릴 확률은 아주, 어, 높은 친구고, 어, 이 친구는 전혀 가능성 없었던 거, 정말 자신도 없었던, 어, 가재발, 음, 녀석인데 이제 요렇게 이제 또 지켜보면서, 어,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저히 도저히 소생할 수 없었던, 소생할 수 없을 것 같은 이 녀석. 어, 일단은 이렇게, 어, 해가 이 비누로, 이 비닐로, 어, 요, 저번에와 같은 방법으로 구멍 뚫, 양쪽 구멍 뚫려서 이렇게 비닐을 한 일주일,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덮어 놓을 겁니다. 덮어놔서 수분 어, 관리를 해주면서 어, 뿌리를 내리도록 어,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부분 부분 어, 다 뿌리가 괴사된 칼라 어, 가재발, 칼라 가재발을 어, 부분 부분 영상 촬영을 했었는데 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나중에 얘네들이 뿌리 내리고 건강하면 다시 한번 영상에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뜨락식물이었습니다.